첫 번째 비하인드는 새로운 주민대표 영탁으로 분한 이병헌이 연기 인생 32년 만에 새롭게 도전하게 된 헤어스타일입니다. 인간적인 모습과 예측할 수 없는 카리스마를 동시에 지닌 영탁은 인물의 매력과 영화 속 상황을 조화롭게 담아낸 섬세한 분장을 통해 한층 입체적인 캐릭터로 완성됐죠. 특히 첫 등장부터 강렬한 인상을 남기는 영탁의 헤어스타일은 재난 상황 속 점점 거칠어지는 머릿결을 표현했을 뿐만 아니라 M자형 이마와 뾰족하게 서있는 스타일을 통해 타협 없이 강직하게 살아온 캐릭터의 개성을 한층 배가했는데요. 이에 이병헌은 M자 머리는 처음 해보는 헤어스타일이다. 영화를 보시는 분들이 적잖이 놀랄만한 모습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두 번째 비하인드는 박보영의 캐스팅 비하인드인데요. 시나리오를 읽게 된 박보영은 흡인력 있는 스토리의 이 상황에 나라면 이라고 자문하는 한편 극한의 위기에서도 자신의 신념을 잃지 않으려는 명화라는 캐릭터의 매력을 느끼고 먼저 러브콜을 보냈습니다. 그렇게 합류한 박보영은 이전에 보여준 적 없던 새로운 눈빛과 얼굴로 강인하고 침착한 명화의 부드러운 카리스마를 완벽하게 소화하며 영화에 깊이를 더했죠. 이에 박보영은 장르적인 영화와 새로운 역할에 대한 갈망이 있었다. 이 두 가지가 모두 들어가 있어 정말 하고 싶었다 라며 각별한 애정을 전했으며 엄태화 감독은 넓은 스펙트럼의 연기를 하는 배우라는 생각을 했고 호기심이 있었다. 영화에서 나의 호기심과 욕심을 다 충족시켰다라고 박보영의 열연에 극찬을 보냈습니다. 마지막 비하인드는 적재적소에 등장해 영화를 빈틈없이 채우는 다채로운 음악인데요. 다양한 장르를 넘나드는 해음악은 때로는 웃음을, 때로는 긴장감을 증폭시키며 보다 깊은 몰입감을 선사하죠. 특히 예상치 못한 순간 모두의 귀에 익숙한 대중가요 아파트가 흘러나오는가 하면 극한의 재난 상황과 우아한 클래식 음악의 아이러니한 조화는 만의 특별한 분위기를 자아내는데요. 김혜원 음악감독은 재난의 상황을 관객에게 강렬하고 입체감 있게 전달하면서도 너무 무겁지 않도록 엄태화 감독과 긴 시간 논의하며 작업했다라고 전했습니다.